자, 이제 선택 과목 이제 이십팔 번 문제 나갈 텐데 이게 함수의 대응 관계예요. 그러니까 겁먹지 마시고 첫 번째는 상대방이 하는 말을 한번 따라가 보는데 특히 이렇게 함수에 관련된 문제는 항상 이렇게 관계도를 꼭 그려보세요. 그러면 일, 이, 삼, 그 다음에 이, 삼, 사, 오, 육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문제를 풀 때는요, 항상 가를 먼저 해주고 나를 따라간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맨 처음에 주는 문제를 봤더니 정의역은 세 개고 그 다음에 공역은 다섯 개인데 모든 함수 중에서 임의로 선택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야, 일 가봐. 그럼 몇 가지야? 다섯 가지. 이도 가봐. 다섯 가지. 삼도 가봐. 다섯 가지. 이렇게 설정이 되는 거야. 그러면 그 중에서 뭐해라? 에프케이가 K를 만족하래요. 에프케이가 K를 다 갖고 있다는 걸 만족하는 X의 원소 개수가 한 개만 나와야 돼. 어? 그러면은 K보다 가, 내가 일이면 일보다 같거나 작아야 돼. 이면 이보다 같거나 작아야 돼. 삼이면 삼보다 같거나 작아야 돼. 그쵸? 항상 대소 비교 떨어지면 뭐야? 수용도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일은 일이 없잖아요. 안 돼요. 그러면 첫 번째는 뭐야? 아, 에프 이가 이라면 이게 되는 거구나. 그쵸? 그 다음에 에프 이는 이. 하지만 이보다 작은 건 없단 말이야. 두 번째는 에프 삼이 어떻게 돼요? 삼보다 같거나 작아야 돼. 삼보다 같거나 작은 건 이, 삼밖에 없으니까 이로 되는 경우 에프 삼이 삼이 되는 경우를 설정해 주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잘 보세요. 이 관계도 한번 따져봅시다. 여기가 일, 이, 삼, 그 다음에 이, 삼, 사, 오, 육이야. 자, 요 F인데 상대방이 하는 말을 보면 나 에프 이는 이야 설정한 거예요. 근데 이게 하나만 가야 되니까 삼아 가라 할 때는 일은 이제 풀이하잖아. 근데 삼은 뭐냐면 삼보다 같거나 작다? 그러니까 이, 삼으로 갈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우리 이쪽으로는 갈 수가 없다. 이 되는 거예요. 삼은. 그러니까 삼의 입장에서 갈 수 있는 건 얘는 이미 이로 갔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삼은 갈 수 있는 게 뭐야? 라고 한다면 우리는 사, 오, 육 중에 하나 고를 거야 라고 하기 때문에 세 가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음 오로 가겠어 골랐단 말이야. 그쵸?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현재 F의 치역을 살짝 보면 F의 치역을 집합 Z라고 할 때 엔제트는 둘이다. 그리고 치역의 개수는 몇 개야? 두 개고 교집합은 하나야. 이게 되는 거예요. 아, 현재 보면은 기본적으로 치역의 개수가 나에서는 치역의 개수가 몇 개야?
두 개만 되라. 오케이. and X하고 Z에 대한 교집합이 몇 개 나오냐 했더니 한 개 나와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현재 요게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현재 보면 벌써 이하고 오를 잡았지만 이미 이는 일, 이, 삼하고 겹치잖아요. 여기서 일, 이, 삼하고 겹치는 건 이밖에 없단 말이에요. 오케이. 자, 그렇다면 현재 요거 깔끔하게 됐네. 일아 가라 할 때 치역이 두 개니까 내가 갈 수 있는 건 이 아니면 오밖에 없다. 몇 가지? 두 가지. 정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문제가 이건 별로 큰 위력이 없어 보이는데 라고 했는데 살짝 옆에다 그려보면 또 하나 가봅니다. 현재 여기는 F고 여기는 일, 이, 삼, 여기는 이, 삼, 사, 오, 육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번에 내가 아, 내가 이로 가지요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나는 이로만 안 가면 되는 거 아니야? 했는데 얘가 만약 이가 삼으로 가버리면 될 거야. 이가 삼으로 가면 이거는 만족하겠지만 이가 삼으로 돼버리면 치역에서 벌써 이, 삼이 됐죠. 그러면 이, 삼하고 일, 이, 삼하고 교집합하면 하나가 나와야 한다는 말에 위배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일, 이, 삼하고 나하고의 치역은 교집합이 하나밖에 안 나와야 되니까 너는 갈 거면 어디서 사, 오, 육 중에서만 가야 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죠. 아, 그렇구나. 치역이 겹치면 안 되니까. 치역이 하나만 나와야 되니까 나는 세 가지밖에 안 되네. 이게 되는 거죠. 이가 갈 수 있는 거는 몇 가지? 세 가지. 그러면 나머지 이제 일이 가자 할 때는 이나 오 중에서 가야 되니까 두 가지네. 이렇게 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설명해 주는 것은 X가 그리고 여기 Y가요. 여기는 일, 이, 삼, 그 다음에 이, 삼, 사, 오, 육이에요. 그렇다면 여기서 갈 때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삼은 어디로 갔니? 그러면 삼으로 갔다는 얘기예요. Yes. 그러면 삼으로 갈 테니까 너는 가는데 이로 가지 말란 얘기야. 그러면 이가 갈 수 있는 몇 가지야? 그러면 세 가지 이렇게 되겠죠. 이가 갈 수 있는 몇 가지? 세 가지. 아. 그리고 현재 마지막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몇 가지야? 얘가 갈 수 있는 건 세 가지가 됐고 그 다음에 이가 갈 수 있는 건 몇 가지야? 현재 보면은 요 셋 중에 하나다. 아니다. 선생님, 제가 왜 그렇게 가나요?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 제가 삼으로 갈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이게 되는 거죠. 어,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만약 이가 갈 수 있는 게 몇 가지야? 그러면 두 가지로 갈라진다. 삼이 삼으로 갔죠? 하지만 이는 이로만 안 가면 되니까 삼이 이가 이, 삼으로 갈 때와 아니면 얘가 이, 사나 아니면 이, 오나 이, 육으로 갈 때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얘가 만약 이, 삼으로 간다면 얘가 이, 삼으로 간다면 그렇게 된다면 일이 갈 수 있는 건 몇 가지야? 그러면 이때는 세 가지가 될 거야. 이게 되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맨 처음에 여기가 세 가지가 아니고 살짝 만약 이가 어디로 간다면 이가 만약 아 삼, 삼으로 갔을 때 이가 삼으로 간다면 그리고 두 번째는 얘가 만약 이가 사나 이가 오나 그리고 이가 육으로 간다면 이렇게 되겠죠. 만약에 기본적으로 얘가 삼, 삼으로 갔을 때 얘가 이, 삼으로 간다는 얘기는 기본적으로 얘가 치에 겹쳤으니까 치에 겹쳤으니까 일아 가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일이 갈 수 있는 방법의 수는 몇 가지야? 일이 갈 수 있는 방법의 수는? 예, 맞아요. 이미 요거는 이미 아, 가면 안 되고, 그러니까 요 이, 삼은 겹쳤어. 원소가 하나, 치역 하나. 그 다음에 일이 이로 가버리면 요게 위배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일은 그때는 사, 오, 육 중에 가야겠구나 라고 해서 세 가지. 하지만 만약 여기서 얘가 이렇게 갔다 치면 이미 결정할 수 있는 게 몇 가지? 세 가지. 그러면 이제 일의 입장에서는 기존에 이, 삼이 만들어 놓은 삼, 오 중에서 가야 되니까 두 가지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설정해 주는 건 여기는 세 가지, 여기 여섯 가지. 합치면 아홉 가지다. 이게 된 거죠. 예, 그래서 정답은 육, 육, 구가 되니까 여기다가 육 더하기 육 더하기 구가 되는구나. 그래서 상황 자체를 이거는 해석을 하면서 보면서 성립이 된다, 안 된다를 뭐 보고 판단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열두 개 합쳐주면 스물한 가지. 그렇다면 정답은 무엇입니까? 더 이상 약분이 안 되니까 요때 만족시킬 확률은 백이십오 분의 이십일인 정답 이 번이다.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첫 번째, 관계도 만드는 거 잊지 마시고, 두 번째, 현재 이 말에서 우리가 수용도를 보면서 상황을 하나하나 냉정하게 따져보는 연습을 해줘야 한다라는 걸 잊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이어서 다음 문제 설명해 주겠습니다.